자, 육백오십육 번을 보니까 선생님이 최대한 이해가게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일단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래. 일단 가조건을 보니까 에프오가요 마이너스 사래요. 실제로 여기 x자리에 오 집어넣으면은요 오에이에 더하기 b는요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지. 그지? 이거를 내가 기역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합성 f의 음, x가 x래. 그럼 이거를 보고 우리가 대략 한 세 가지 정도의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. 가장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생각은 뭐냐면은 합성함수잖아. 에프엑스가 결정되어 있지. 우리 에프엑스 아니까 합성함수의 식도 구할 수 있어. f의 f의 x죠. 그지? 근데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더하기 b잖아. 그지? 그럼 x라는 덩어리에 봐봐. x라는 덩어리에 이제 또 에이엑스 더하기 b를 그대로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하면 우리가 합성함수를 구할 수 있을 거고, 여기에 뭐래요? x래요. 이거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뭐 에이비의 값을 구할 수도 있을 거야. 분명히 있을 거야. 알겠죠? 아니면 두 번째, 일단 내가 뭐 이런 식이 있으면은 여러 가지 관점을 다 보여줄 거니까 일단 개괄적인 거부터 여러 가지 관점부터 다 소개를 할게. 두 번째로 어쨌든 입력값과 출력값이 같잖아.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우리 입력값과 출력값이 같은 거는 무슨 함수인데? 항등함수니까 아, F 합성 F가 뭐구나. 항등함수구나. 근데 또 여기서 한 번 더. 우리 어떤 두 개의 함수를 합성해가지고 항등함수가 나오는 두 개는요, 어떤 관계니? 역함수 관계죠. 무슨 말이냐? F의 역함수가 곧 뭐가 된다는 거야? F가 된다는 거지. 이것도 캐치를 해야 되고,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문제를 풀 때에는 굳이 일 번 또는 이 번처럼 갈 필요가 없어. 왜냐면은 어차피 나 조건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잖아. 그지? x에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올 거고, 뭐 오를 집어넣으면 오가 나올 거라고, 백을 집어넣으면 백을 나올 거고. 그럼 우리가 그러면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할 거니까 그냥 대입을 해가지고 관계식을 한 개만 더 만들면 되는 거야. 나 같으면은 x에 오를 대입하겠어. 왜? 에프오를 아니까. 그지? 그럼 봐봐. F 합성 F에 오가 될 거고 오른쪽도 오죠. 오를 집어넣으면 오가 나와야 하니까. F의 오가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F의 마이너스 사는 오랑 같죠. 그지? 오랑 같고 쭉 갖고 와서 f의 마이너스 사는요 마이너스 사에이에 더하기 b잖아. 얘가 오니까 우리 기역과 니은을 뭐 하면 되겠니? 그래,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음. 연립을 합시다. 그러면은 두 개를 빼서 마이너스 구에이는 구고요. a는 마이너스 일이야. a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b는 일이야. 따라서 에이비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야. 정답은요 일 번이고요. 일단 이 세 가지의 관점을 다 챙길 줄 알아야 되고, 참고로 세 번째에서 이런 것도 가능하다.
F의 오가 마이너스 사잖아. 요거랑 완벽하게 같은 표현이 F의 inverse의 마이너스 사는 오죠. 근데 F의 inverse가 곧 F니까 이건 F의 마이너스 사가 뭐가 되는 거야? 오가 되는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구해도 상관이 있어 없어? 상관이 없죠. 모든 관점을 다 챙길 줄 알아야 돼. 정리할게요.